안녕하십니까. 11월 14일 UBS 9시 뉴스 앵커 나예림.
홍지상입니다.
시작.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평양에서 개최된 월드컵에서 북측과 남측이 함께 우승을 거머쥐어 모든 시민들은 열기에 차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유경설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유경설 기자.
현재 평양 월드컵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평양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현재 한국 월드컵 대표팀은 남미의 강호 브라질을 2대1로 꺾고 우승컵을 들어올린 승리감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역전골을 넣은 북측의 류한근 선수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류한근 선수, 결승골을 넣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통일 이후 남측 선수들과 발을 맞춰보고 싶었는데 그 소원이 성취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다음은 이번 승리의 1등 공신인 박지성 감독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에게 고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북측 선수들도 접해보지 못한 환경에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저를 믿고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번 월드컵 우승으로 인해 서울시청 앞은 시민들의 함성으로 뜨겁습니다. 월드컵 우승이 국민 화합의 계기가 되기를 원하며 이상 유경설 기자였습니다.
시작.
다음 소식입니다. 북측과 남측의 통일 이후 3080 시대가 열렸습니다. 8천만 국민의 1인당 GDP가 3만 불을 돌파하는 성과를 이루어 일본을 꺾고 세계 2위로 접어들었습니다. 부산항에 나가 있는 최은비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최은비 기자.
네, 저는 지금 부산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몇 년 전만 해도 적자를 면치 못했지만 지금은 컨테이너를 실을 선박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통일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적자에 허덕일 거라 예상했지만 우려와는 달리 기록적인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만하자. 최근에 일거리가 많아 늘어 눈코 뜰 새가 없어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로 인하여 당분간은 수출량이 더 늘 것이라 보고 있어 아주 고무적입니다. 이상 최은비 기자였습니다.
시작.
통일된 이후 많은 이점들이 나타나고 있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 UBS 9시 뉴스 송지상,
나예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